우리 하나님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심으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 화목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은혜 베푸신 분입니다. 그리고 영원히 변함없는 진리가 되십니다. 전능하신 창조주이시며 모든 창조의 근본이고 복의 근원이며 생명의 근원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는 모든 사람들은 영생 복락의 기쁨을 누리게 하십니다. 우리 주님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람 사이에 막혔던 원수된 담을 십자가로 흐르셔서 하나님과 사람이 화목하게 하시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할례법이나 율법이나 제사법으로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셨는데 사람이 율법을 통하여 제사법을 통해서 혹은 할례를 통하여 온전한 의를 이룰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은 정죄의 법이고 심판 아래 모든 사람을 가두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죄인들이 죄를 깨닫고 하나님을 알게 되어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사랑 은혜를 통하여 용서받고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영광이 이룰 수 있는 구원을 은혜로 선물로 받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때 천군 천사를 보내어 전하신 복음이 온 세상에 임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일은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구원받을 구원의 백성들 안에는 평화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께서 이 땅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완성하시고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죄와 사망에서 저주에서 해방되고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얻어서 영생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그 일을 이루시고 이 땅을 떠나실 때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내 평안에 머물러 있으면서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지금 이 세상 곳곳마다 들려오는 것은 불안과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밖에는 없습니다. 처처에 사건들이 많고 사람들이 자력으로 전쟁을 일으키고 사람을 죽이면서 사람들을 두려움과 떨림과 공포에 떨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자연재해를 통하여 이제 이 세상에 하나님 말씀하신 때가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이 일어나거든 주님의 날이 다가온 줄 알고 깨어 예비하고 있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장중에서 은혜를 누리고 살아야 됩니다. 평강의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평안함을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헐어주신 예수의 그리스도는 평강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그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평강을 누리면서 그리스도인 된 모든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그리고 이 땅의 교회는 바로 그의 몸된 교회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들, 그의 몸된 교회, 구원의 생명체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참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주로 모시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그리스도의 평강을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골로새서 삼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 평강의 마음으로 한 몸 된 평강을 누리는가라는 주제로 말씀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은 예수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즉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가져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누릴 수 있는 평강입니다. 오직 믿음의 마음으로 누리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즉 은혜로 선물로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시는 이 평강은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원한 평강을 말하고 있습니다. 평강을 누리는 삶이라고 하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믿는 삶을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를 짓고 있을 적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 죄 사망 저주 거두시고 부활의 의를 입혀 하나님의 자녀로 영생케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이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평강을 누리는 삶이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것이 하늘로부터 오는 평강을 누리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대상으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평강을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최고의 기쁨, 최고의 행복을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이 평안을 거두어 갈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로부터 그리스도를 통하여 임하는 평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대속하시는 은혜를 통해 누리게 됩니다. 평강을 누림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한 몸, 한 지체, 몸된 교회가 구원의 생명체가 됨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한 몸 된다는 비밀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루어집니다. 오늘 이 시대에 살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을 주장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을 주장하게 하는 삶이라고 하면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죽고 해방된 삶을 말합니다. 즉 죄와 사망과 저주에서 해방된 삶을 말합니다. 육적이고 세상적인 삶에서 사탄에 지배받고 있던 종살이하던 삶에서 해방된 삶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스도의 평강을 누리는 사람이라고 하면 세상의 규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규례나 율법은 쓰고 없어질 사람을 통해서 주어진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자의적 숭배와 겸손은 몸만 괴롭히는 행위일 뿐입니다. 사람이 자력으로 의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수고와 노력을 통해서 마음의 평강을 누릴 수는 없습니다. 죄와 사망과 저주에서 완전히 해방되고 영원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러서 영생 복락 누리는 이 복음 안에서만이 평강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이 자의적으로 하는 모든 종교적 행위를 가지고는, 겸손한 모양을 가지고는 몸만 괴롭게 하는 일에 그치고 맙니다. 하나님의 평강과 구원의 복은 하나님의 사랑, 은혜를 통해서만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육체의 삶을 벗어야 그리스도 안에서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의 마음을 주장하게 해야 됩니다. 그러려고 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야 됩니다. 옛사람이, 죄악의 사람이 죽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이 살아나야 됩니다. 즉 예수의 그리스도와 한 영이 되어 우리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로부터 임하는 평강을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평강을 누리는 삶이라고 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서 위에 계신 예수님만 생각하고 예수님만 찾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땅의 것을 찾거나 땅의 것 생각하고 육체로 눈에 보인 것만을 위해 사는 삶은 그리스도의 평강을 마음에 누리지 못하게 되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세상에 매여 일생을 사탄이 종살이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위의 것만을 찾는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의 영광에 들어가 계신 걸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게 되면 예수님과 한 영, 한 생명이 됩니다. 우리 생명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서 하나님 우편에서 모든 걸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 한 생명이 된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하나님의 영광에 나아가 하늘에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 육체는 이제 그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애화하면 순종과 복종의 삶으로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는 최고한 기쁨과 행복을 가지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며 사는 삶이 됩니다. 예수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우편에 계십니다. 천지 만물을 이제 그 뜻대로 다스립니다. 예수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거역하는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주가 되십니다. 하나님 우편에 계신 그리스도를 인하여 임하는 평강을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의 마음을 주장하게 해야만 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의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 영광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생명으로서 이제 때가 되면 영광 중에 다시 오시게 됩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 영광에 우리도 그 영광에 참여하게 됩니다. 우리는 땅에 있는 육체를 죽여야 됩니다. 옛사람을 장사 치러야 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세상에 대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건 하나님께 오는 게 아니고 세상적, 정욕적, 마귀적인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속에 탐심의 우상을 버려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의 마음을 주장하게 해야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진노의 대상이 될 사욕을 버려야 됩니다. 악한 정욕을 버려야 됩니다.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려야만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의를 통하여 새 사람을 입어야 됩니다. 그래야 평강이 넘치는 삶이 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을 마음에 누리고 사는 사람, 즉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삽니다. 그리스도만 생각하고 그리스도만 찾고 그리스도만 바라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로 그리스도의 형상, 즉 하나님의 형상을 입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을 주장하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평강은 차별 없이 오직 은혜 선물로 믿는 사람들이 누리게 됩니다. 그리스도는 만유 안에 계신 만유의 주님이 되십니다. 그는 창조주십니다. 만주의 주요 만왕의 왕이십니다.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구원의 영광에 이르는 영생 복락도 심판과 멸망을 받는 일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룩하시고 사랑받으신 예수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을 누리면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용서하는 자유를 누리는 기쁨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의 마음을 주장하게 해야만 됩니다. 그러려고 하면 그리스도를 마음에 주로 모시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온전하게 띠를 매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 우리는 한 몸으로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부르심 받은 에클레시아, 바로 주의 몸된 교회, 구원의 생명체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평강을 누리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풍성히 거하는, 즉 예와 아멘의 삶으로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풍성히 우리 마음에 거해야 됩니다. 즉 예와 아멘의 삶이 되어서 구원에 이르는 지혜도 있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전하게 되어 하나님의 선한 일, 모든 일을 행하기에 완전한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의 마음을 주장하게 해야만 됩니다. 그러려면 그리스도의 지혜로 피차 가르치고 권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로 오는 그리스도 안의 평강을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 평강의 마음으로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모두 주 예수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며 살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그리스도 평강의 마음으로 한 몸 된 평강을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대속하시는 은혜를 말합니다. 평강을 누린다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한 생명체가 된 걸 말합니다.
한 몸 된 생명체, 구원의 생명체라고 하는 것은 사랑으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 인간의 사랑, 모든 사람과의 사랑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사랑함으로, 사랑을 누림으로, 은혜를 누림으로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을 주장하게 해야만 됩니다. 그러므로 늘 하늘에 속한 자로 하늘의 기쁨을 가지고 감사와 찬양과 영광 돌리는 삶을 살면서 주님의 날을 간절히 사모해야 됩니다. 깨어 예배하고 있어야 됩니다. 흠가짐과 티가 없이 거룩한 모습으로 신부단장해야 됩니다. 어린 양 아래로 주님을 기다리다가 주님 오시는 날에 기뻐 뛰며 찬양하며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임마누엘로 영원히 영생복락 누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이런 삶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